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다섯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Christian Basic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의 신앙의 기본을 생각해 보고 있죠. 오늘 다섯 번째 시간 거룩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부제를 단다면 거룩을 경험하라, 이런 제목이 될 것 같고요. 지난 4주 동안 저는 특별히 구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예배에 있어서도 그렇고 헌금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우리들이 믿음에 대한 반응으로 구별하는 것, 이것이 신앙, 그리고 신앙의 행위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오늘 거룩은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 이사야 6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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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의 소명장일 뿐만 아니라 이 말씀 가운데는 아주 인상적인 단어가 몇 개 나오고 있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사람 웃시야 왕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웃시야 왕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또 많은 업적을 남겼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역대하 26장 15절에서 웃시야 왕 시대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는 종교적인 면, 경제적인 면 모든 부분에 있어서 굉장한 업적을 남겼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참 사람이 성공을 하게 되면 교만해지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웃시야 왕은 참 좋은 왕이었는데 그는 성공 가운데서 성전을 더럽히고 거룩을 훼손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지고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죠.
그의 죄는 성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성전에는 제사장이 법에 따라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었는데 그가 성공에 도취되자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취향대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놀라운 일이었고요. 아사랴라고 하는 선지자와 80여 명의 제사장들이 깜짝 놀라서 그를 만류했지만 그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 여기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마음대로 조종하겠다. 바로 이것이 교만입니다. 그래서 교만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것이고 무서운 것이기도 하죠. 이 교만함으로 인하여 웃시야 왕은 나병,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문둥병이라고 하는 병을 얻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선 것이 아니라 교만함으로 섰을 때, 하나님의 거룩함이 사라져 버렸을 때 그가 얻은 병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잘 나갈 때, 잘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을 통하여 우리들이 영광스럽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거룩함을 우리들이 어떻게 지키느냐라는 거죠. 우리는 언제 거룩함에 대한 경험을 하게 될까요? 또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여호와가 거룩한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될까요? 먼저 거룩함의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중국의 만방학교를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최하진 선교사가 내 인생을 주님께 걸어라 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처음 스탠포드 대학의 포스닥으로 있던 최하진 선교사가 중국으로 가게 되고 거기에서 중국 학생들에게 복음을 직접 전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열심히 섬기며 영어를 가르칩니다. 그렇게 학생들을 열심히 섬기며 가르칠 때 그 학생 중에 한 사람 류바이진이라고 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한 번은 최하진 교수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도대체 교수님은 누굽니까? 그 학생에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죠. 누구이길래 이렇게 와서 잘 섬겨주는가? 그때 최하진 교수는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죠. I am a Christian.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쫓는 사람입니다. 최하진 선교사의 정체성, 그리스도를 쫓는 사람. 저는 어쩌면 이 정체성이야말로 거룩함이라고 생각하고 그의 거룩함 가운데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모습은 아닐까. 우리는 종종 이 거룩함에 대한 경험을 장소적인 의미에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경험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찾아오죠. 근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했던 위대한 인물들은 특정한 장소에서 거룩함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 출애굽기 3장은 그의 소명장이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거룩함을 체험했던 장소는 그가 양을 치던 미디안 광야였습니다. 또 호렙산이 있었던 곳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가 양떼를 몰고 다니는 곳이었으니까 얼마나 많은 양의 배설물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미디안 광야는 모세가 꿈을 잃고 도망갔던 도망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의 인생에 거룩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곳이었죠. 근데 하나님이 그곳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장소가 거룩하게 되었고 모세는 신을 벗습니다. 어쩌면 가장 부끄러움의 장소였고 가장 더러웠던 장소가 거룩함의 장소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랑의 사도 요한, 그는 요한계시록을 쓰죠. 그는 놀라운 환상 체험을 합니다. 거룩함을 경험하죠. 어디였을까요? 그가 유배 생활을 하던 밧모섬에서 놀라운 영적 체험을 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의 거룩함의 경험은 장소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들의 삶에서 경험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이렇게 시작했죠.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스라엘 백성에 다시 영광이 사라지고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 그 민족 가운데 정말 힘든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다시 한번 거룩함의 경험을 하게 만듭니다. 아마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들 가운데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한국 교회를 바라보며 한국 사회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로 갔는가? 교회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교회가 힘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할지 몰라요. 그래서 놀랍죠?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훼손되었던 때에 이사야를 부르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이 민족, 이 교회 가운데 우리를 부르셔서 거룩함을 체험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자, 오늘 중요한 순서가 나와요. 거룩함을 경험한 이사야, 그 거룩함 앞에서 그는 자기의 죄를 인식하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거룩함은 필연적으로 우리들의 죄를 드러냅니다. 거룩함 앞에 선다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우리의 죄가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 이 거룩함이 우리의 죄를 심판하는 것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두려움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우리의 죄가 드러날 때, 우리의 죄가 인식될 때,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서 두렵습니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할 때에 부젓가락을 가지고 이사야의 입술을 지져서 사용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정리를 좀 해볼까요? 거룩함은 특별한 곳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들의 죄가 드러나는 것이고, 부끄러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공식과도 같은 것이죠. 우리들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들의 삶에서 용서를 경험합니다. 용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용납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용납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용납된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사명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씀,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낼꼬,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하는 이 사명은 거룩함의 경험에서부터 시작된 것이고 그의 죄사함에서부터 시작한 것이기도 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는 여러분들의 그런 도전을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험한다고 하는 것. 이 세상에서 거룩함을 경험하면 우리의 삶이 불편합니다. 마치 모세가 그가 살고 있던 그 돌짝밭에서 신을 벗어야 됐던 것처럼 우리를 불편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거룩함 앞에서 우리의 삶이 불편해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명자로 쓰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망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편하더라도 그것이 의미 있는 일이라면, 불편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거룩함이라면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고 우리를 사명자로 만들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서 거룩함이 경험되기를 바랍니다.